850만 이북도민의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는 이북도민 연합방송.
설날을 맞아 이북도민들의 성지인 동화경모공원에는 많은 성묘객들이 찾아왔습니다. 설 준비하시느라 고생 많으셨을 것 같은데.
네, 항상 그 설날에 이 일기 때문에 걱정 많이 하는데 하늘이 도우시고 이래가지고 우리 오늘 성묘객들 정말 영상 9도 이상의 기온에 자잔 좋은 분위기 날씨 속에서 아주 가족들끼리 아주 조상을 위한 성묘 잘 진행되고 있습니다. 예.
네, 도민들께 새해 인사 한마디도 부탁드릴게요.
예, 여기 오실 때에는 이렇게 성묘하러 오시는 거는 얼마든지 환영하지만은 건강하셔가지고 고향 갈 때까지 제발 건강하시길 부탁드립니다. 작년부터 남북관계가 굉장히 희망적으로 진행이 되는데 아직까지 고향에 못 가시고 이곳 경모공원에 와서 고향을 바라보면서 성묘하는 분들의 안타까움이 올해에는 정말 황금 돼지해라 그러는데 남북 간에도 정말 모든 일이 술술 풀려가지고 고향에 가서 성묘를 할 수 있는 기회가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이른 아침부터 동화경모공원에 찾아온 성묘객 차량들로 혼잡을 이루었지만 이북도민 해병 전우 회원들의 교통정리로 성묘객들의 불편을 해소시켜 주었습니다. 매년 이렇게 봉사해 주시고 계시는데 힘드신 점은 없으신가요?
아, 예. 저희들이 매년 이렇게 나오는데 손님들이나 부모님들 성묘 하시는데 조금씩만 양보해 주셨으면 좀 합니다. 우리가 아무리 제지를 해도 뭐 서로 끼어들기 또 안전하게 우리가 이렇게 차량이 한꺼번에 많이 몰리면 이제 순번대로 좀 진입을 시키는데 서로들 양보가 조금씩 부족하다 보니까 접촉사고라든지 인사사고 문제가 제일 걱정스럽습니다.
이곳을 찾는 분들에게 부탁의 한 말씀 하신다면요.
네, 저희 아버님도 저 황해도에서 내려오셨고 다 여기에 계신 분들은 전부 우리 하나의 이북 도민 우리 한 가족이기 때문에 서로 서로 돕고 행복한 오늘 하루를 보냈으면 합니다. 그리고 앞으로 또 매년 저희들이 이렇게 나오는데 즐거운 마음으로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다음부터 저희들 보면 반갑게 인사도 좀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친구는 황해도 웬일이야?
송전에 공사팀, 저 사무총장이야, 사무총장. 사무총장 보고.
사무총장하고 저 해병대 인사람 이거 하면.
김한극 연합회장은 동화경모공원에 방문하여 성묘객들에게 봉사하는 청년회원과 해병대 이북도민 중앙회 회원들 노고를 격려했습니다.
다 수고 많았어요. 예, 고마워요. 어이다. 어이, 좀. 어이다. 어서, 그냥 해, 그냥 해, 그냥.
예.
우리 이제 2시 반 정도.
최환재입니다.
2시 반까지 한대.
네, 저기 연합 저기 청년 저기 해병전에 사무총장.
4시까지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여 명 이상이 다 8시 전부터 제가 뭐 생각나니까 화도에부터 제일 많이 동원해요.
고맙습니다.
야, 여기 세뱃돈 다 붙는다.
야, 니 어떻게 회장님한테 바로 받냐 너는?
아유 뭐.
영광이다.
야, 몇 개나 와, 이 세 개, 여섯 개.
전사들 박수 한번 주세요. 감사합니다. 박수.
다섯 개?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그러셔야지.
다섯 개야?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감사합니다.
이제 한번 해야지, 대표가.
이제, 야, 이거 또 뭐야, 이거? 아, 골치 아프네, 이거.
아니, 원래 여기 공원에서 이렇게 앞에서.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박수! 자, 회장님께서.
아니, 세뱃돈이 이렇게 10,000원 많으면 안 되는데.
황해도, 가을에도.
야, 나도 회장님 절해요, 나도.
자, 여기.
어떻게? 여기.
하나, 둘, 셋. 화이팅 한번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네.
소리도 나와요?
아, 소리는 여기서 나옵니다.
아, 옛날에는 안 나왔는데 요즘 나와요.
<laughs>
매년 이렇게 나와서 봉사하고 계시는데 힘드시진 않으신가요?
아니요, 힘든 거는 없고요. 저희가 이제 당연히 해야 될 부분이고, 그래서 여기 오시는 분들이 좀 더 이제 편안하게 오실 수 있도록 뭐 질서 유지라든지, 그다음에 이런 차 봉사라든지 이런 걸 하고 있습니다.
봉사하시면서 가장 신경 쓰시는 부분이 있다면?
아무래도 사고 부분이죠. 이제 뭐 차량 문제도 있지만 사람들이 많다 보면 또 그런 사고가 날 수도 있고, 그다음에 물론 차 봉사를 하고 있지만 또 뜨거운 물도 있고 하다 보니까 그런 데 주의를 하고 있습니다.
도민분들한테 새해 인사도 한번 한마디 해주세요.
예, 이북 도민 청년연합회 사무총장 조우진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앞으로 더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십니다. 너무 추운데 고맙습니다. 수고. 예. 고맙습니다. 수고하십니다. 예. 청년의 화이팅. 예. 고맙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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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다 황해도요?
아니, 저기 저 평남 여기 있어요. 평남이 뒤에서 다 저 컨트롤하고 있습니다. 원격 조정하고 있잖아요.
김인철 회장이 최고네, 그죠?
원격 조정하고 있습니다.
자, 고맙습니다. 예, 이렇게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우리 도민을 위해서 이렇게 청년들이 미리 나와서 해준 것에 대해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고맙습니다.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설날을 맞아 이북도민들의 성지인 동화경모공원에는 온 가족들이 산소를 찾아 정성껏 준비한 음식으로 차례를 지내며 성묘를 했습니다. 특히 동화경모공원 직원과 청년회원 및 해병대 회원들은 성묘객들에게 안내와 함께 따뜻한 커피를 제공하는 등 애향 봉사활동을 펼쳤습니다. 지금까지 동화경모공원에서 한혜진이었습니다.